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혼돈의 전장 컨텐츠 공략 영상입니다. 어, 신규 컨텐츠로 나온 지는 꽤 됐지만 제가 혼돈의 전장을 집중, 집중적으로 다뤄본 적이 없어서 어떤 컨텐츠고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 순차적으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볼게요. 혼돈의 전장은 이렇게 보석을 줍니다. 보석이 색깔별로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종류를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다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스탯 뻥튀기가 생각보다 많이 되고 전투력이 많이 오릅니다. 특히 최근 신규 컨텐츠 광휘의 공방이 굉장히 전투력 요구컷이 높아가지고 보석을 잘 장착해야지만 이 보석에서만 오는 전투력이 몇만씩 되기 때문에 사실 혼돈의 전장은 빠짐없이 매일매일 해야 되는 컨텐츠긴 합니다. 혼돈의 전장은 일 단계부터 이렇게 보석을 사 단계까지 순차적으로 올려야 되는데요. 일 단계를 쫙 두르시고 그 다음에 이 단계, 저는 지금 삼 단계 세팅 중인데 사실 삼 단계, 사 단계 세팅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 노력도 많이 필요합니다. 어, 그렇지만 하면 할수록 전투력 올라가는 게 눈에 확실히 보이니까 빠뜨리지 않고 열심히 하시면 되겠죠. 특히 이 속성별로 던전이 다르, 다르게 있지만 모든 속성을 다 돌 필요는 없고, 제작을 하면은, 에, 합성이죠. 합성을 하면은 속성에 상관없이, 에, 다체적으로 모든 속성이 다 나오기 때문에 네, 혼돈의 전장은 내가 유리한, 네, 던전만 가시면 돼요. 네, 합성도 굉장히 안 되네요. 네, 모두 다 실패를 했고, 네, 이 단계도 뭐, 어, 됐네요. 네, 하나 됐고, 어, 굉장히 좋은 보석이 나왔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 색깔에 상관없이 합성이 되니까, 음, 내가 유리한 속성의 던전만 가시면 돼요. 자, 그럼 바로 던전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두 개씩 나오는데 두 개 중에 내가 조금 더 성진우라든지 헌터라든지 잘 큰 속성 위주로 공략을 하시면 돼요. 세부적으로 한 번씩 보겠습니다. 제가, 어, 뭐 그렇게 거창한 팁은 아니지만 혼돈의 전장을 여러 번 공략하면서 느낀 팁들 좀 정리했어요. 일단 전투력에 맞춰서 아군 헌터가 유리한 속성 던전에 진입을 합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전투력에 따라서 던전이 일 단계부터 쭉 십 단계까지 있는데 저는 현재 팔 단계 아니면 구 단계 쪽을 공략 중이에요. 일 단계라고 보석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십 단계라고 해서 고-, 보석이 막 고등급이 막, 나, 막 나오는 건 아니고 삼, 저는 현재 구 단계 돌파 중인데 사실 삼 단계 나오는 거는 겨우 거의 없고 많이 나와봐야 일, 이 단계입니다. 그리고 항상 에, 네, 네 배속으로 이렇게 돌파를 하는 편이고요. 성진우 축복의 돌 세팅, 네, 여기 한번 공략을 해볼까요?
자, 성진우 축복의 돌 세팅. try 시에는 공격적 세팅을 하면 됩니다. 예, 당연히 공격적 세팅을 해야 되죠. 근데 이 축복의 돌 그리고 이 혼돈의 전장 컨텐츠가 매일매일 돌아야 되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하루하루 다 컨트롤하기에는 조금 체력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동 전투로 두는 편입니다. 뭐 팔 단계나 구 단계도 자동 전투로 잘 도는 편이고, 사실상 성진우보다는 헌터 같이 나온 헌터가 훨씬 더 세기 때문에 성진우는 잘 생존만 해주면은 알아서 헌터들이 깨주더라고요. 그래서 은신, 카사카의 강철비는 제각성, 뭐 살기, 근성 등 성진우는 최대한 생존 세팅 위주로 맞춰주면 돼요. 축복의 돌, 살, 은신, 뭐 살기 이런 것들, 제각성, 뭐 강철비는 근성 이런 것 중에 굉장히 내가 있는 것 중에 방어적인 루-, 돌 위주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 은신 같은 경우 굉장히 저는 일 번으로 장착을 했는데 맞으면은 최대 체력 오 퍼센트 이상 피해 시 삼 초간 은신 및 일 초마다 체력 이 퍼센트 회복 이렇게 있는데, 은신도 굉장히 좋지만 아군이 특히 저는 알리시아랑 서지우를 데려가는데 그 두 친구가 보호막이 빵빵해요. 그리고 보호막도 만약에 오 퍼센트 까이면은 어, 성진우가 은신도 되고 체력 회복도 합니다. 보호막도 체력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은신이 생각보다 많이 발동하고 보호막 중에도 체력이 회복이 돼요. 보호막이 까여도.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은신이 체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성진우 스킬 세팅은 브레이크 피해 스킬 위주로 상대 약점 속성에 맞춰서 세팅합니다. 예, 이렇게 맞춰줬고요. 이 스킬은 매번 바꿔야 돼요. 예, 진입할 던전의 약점 속성에 맞춰서 브레이크 위주로 저는 파쇄격이랑 네, 갑옷 부수기 이렇게 맞췄습니다. 지금 빛속성 던전을 공략할 거고요. 갑옷 부수기가 최대한, 어, 굉장히 유효하기 때문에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고, 매일 게이트 상점 교환소에서 혼돈의 전장 열쇠를 구입해야 됩니다. 뭐 이거는 뭐 당연할 수도 있는데 매일매일 사실 필요는 없고, 그 초반에 공략 중이시면은 매일매일 사실 필요는 없는데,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광휘의 공방을 공략하는 타입이다 하면은 폐쇄나 instance 던전은 잘 구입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혼돈의 전장 열쇠로, 어, 돌려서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아까 한번 말씀드렸는데 높은 단계라고 보석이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일, 이 단계 모아서 합성해서 삼, 사 단계를 잔, 만들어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략할 수 있는 최대한을 공략하시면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네, 혼돈의 전장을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보통은 컨텐츠가 두 개가 열리는데 둘 중에 내가 아군 헌터랑 그리고 성진우가 잘 잡을 수 있는 속성으로 공략을 해요. 마침 오늘 또 물이 열렸네요. 물은 굉장히 광해의 공방을 공략하기 위해서 많이들 네, 육성이 돼 있죠. 그래서 저는 물 나오면은 당연히 물 쪽으로 가는 편이고요. 네, 이렇게 어, 팀 전투력이 어, 건장 전투력이랑 비슷한 지역에 가시면 돼요. 자동 전투를 하실 때는 한 단계 낮춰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구 단계로 갈 수도 있긴 한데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이번에는 자동 전투를 해볼게요. 보통 저는 자동 전투를 하는 편이고요. 자, 물속성 던전이기 때문에 어, 성진우 스킬 세팅을 좀 합시다.
몸 좀 풀어볼까?
음, 물속성, 네, 영격타, 그리고 물속성 갑옷 부수기 이렇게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네, 두 개를 장착을 해서
해볼까?
가보죠. 네, 아마 성진우보다는 아군 헌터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헌터가 잘 활약을 해줄 거예요. 봅시다.
한번 겨뤄볼까?
물속성이 사실 쉬워요. 어차피 대부분 유저분들이 물속성 캐릭터들을 키우셨을 테라서 예, 골렘이 굉장히 체력이 많아가지고 싫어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든 골렘도 잡아보겠습니다.
꽤 수준이 높은 적이야. 몸 좀 풀어볼까?
아, 어이구 아프네요. 뭔가 큰 기술 한번 맞았나봐요. 오크랑 악마랑 어, 몇몇 캐릭터들이, 몇몇 보스들이 피는 체력은 작은데 공격력이 강한 애들이 있어요.
테티스의 꿈은 아,
그런 친구들 먼저 잡아야 돼요. 저기 뒤에서 싸우고, 싸우고 있는 오크들이요. 그리고 어, 물속성이 약점이다 보니까
전부 오늘이고.
아군 헌터들이 잘 싸우네요. 특히 여기 메이린 같은 힐러들이 굉장히 활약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아,
메이린이랑 민병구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주요한 곳이에요. 포르시온, 예. 휘린뚜를 돌기 때문에 좀 까다롭긴 한데 그래도
반격의 시간이다. 소용없다.
브레이크만 잘 깨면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브레이크가 금방 깨졌네요. 할만한 보스입니다.
바로 끝내주지.
전부 모여 빈틈.
자동 전투를 거의 컨트롤 안 해주고 있는데 성진우가 알아서 잘 회피도 하고 잘 싸우네요. 메이린 체력이 좀 간당간당한데 뭐 안 죽고 버티는 모습입니다. 특히 돌을 굉장히 방어적으로 세팅을 하면은 성진우가 제법 잘 버텨요. 그래서 저는 게이트를 돌 때나 아니면 이 전장 같은 건데 돌 때는 방어적인 돌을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어차피 딜은 헌터들이 잘 해주기 때문에요. 네, 아라크네. 대체적으로 무난한 보스들이 나오네요.
기척이 바뀌었다.
오크들, 어, 짜증나죠? 아프니까. 마나가 없네요. 마지막 페이지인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잘 싸웁니다. 확실히 물속성 전장이 쉬운 편이고요. 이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
끝내주지.
하이오크 대제사장.
백스의 분노.
네, 깼습니다. 뭐 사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깼고요.
괜찮은 전투였어.
매일매일 진행되는 일간 컨텐츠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구 단계를 깼음에도 불구하고 뭐 없죠? 삼 단계 보석이 안 나오고 이 단계도 하나만 나왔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깰 수 있는 전투력에 맞춰가지고 일 단계부터 차근차근 올라오시면 됩니다. 뭐 고단이라고 해서 보석이 엄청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꾸준히, 예, 전장을 잘 도는 게 중요하죠. 여기까지 컨텐츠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